안녕하세요. 얼마 전 믿기 힘들 정도로 저에게 진짜 역대급 복수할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남들에게 들키고 싶지 않을 정도로 마음에 큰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누군가 저의 초등학교 시절을 묻거나 추억이 어땠냐고 물으면 저는 할 말이 없었죠. 아니, 오히려 할 말은 많은데 분노로 가득 찬 말들로 인해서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내뱉으면서 부정적인 기운을 퍼뜨리기 싫어서 입을 꼭 다문 나날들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운동회 때 부모님이 엄청 맛있는 거 가져와서 애들이랑 다 나누어 먹었다. 난 초등학교 애들이랑 아직도 연락하면서 사이좋게 지낸다. 정말 행복해. 이런 말들을 친구들이 할 때마다 무척이나 외로워지는 저였습니다. 왜 제가 그런 감정을 느꼈냐면요. 저에겐 부모님이 없어요. 부모님이 이혼하신 후 7살부터 저는 외할머니 집에서 살게 되었죠. 엄마가 원래 저를 양육하기로 했는데 재혼을 하신 이후로 저를 짐덩이처럼 생각하면서 아예 외할머니 집에 저를 맡기고 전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심지어 저뿐만 아니라 외할머니까지 아예 찾아오지 않을 정도로 연을 끊고 살았고 저와 할머니는 굉장히 힘들게 함께 살게 되었죠. 누가 봐도 굽은 허리를 끌고 폐지를 줍는 할머니, 그리고 몸이 자꾸 왜소해서 남들보다 확실하게 안 좋은 쪽으로 튀었어요. 누가 봐도 불쌍하고 사회 소외계층인 저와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눈이 어둡고 한글을 잘 모르셔서 글을 못 읽으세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신청을 해야 하는데 그것도 못해서 뒤늦게 구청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이 조사할 때 저를 발견해서 저는 남들보다 초등학교 입학도 늦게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른들의 손길에 어영부영 그렇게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저희 집 사정을 알게 된 교무부장 선생님이 저희 담임 선생님에게 특별히 저를 관리할 것을 신신당부했죠. 그런데 모든 것들은 물거품으로 돌아갔습니다. 교무부장 선생님의 특별 부탁에도 불구하고 저의 담임 선생님은 저를 개미 보듯이 보았어요. 아니, 오히려 개미가 아니라 바퀴벌레나 짐승, 곤충 보듯이 저를 쳐다보면서 멸시하기를 반복했습니다. 어리디 어린 초등학생 1학년인 저로서는 담임 선생님이 저를 엄청 싫어하고 제가 지나가면 큰 소리로 "너는 안 씻고 다니니? 뭔 냄새가 이렇게 찌릉내가 나? 미쳐 내가 진짜!" 하면서 소리를 빽 지르곤 했죠. 저는 사실 집에 온수가 안 나와도 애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얼음장 같은 물에도 매일 몸을 씻었거든요.
집에 드라이기도 없어서 밖에 나가면 머리가 깡깡 얼어서 학교에 도착할 때면 머리카락 끝에 서리가 껴서 똑똑 부러지는 듯한 소리가 날 정도였습니다. 내 몸에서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걸 잘 아는 선생님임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면박을 주는 건 온전히 확실히 저를 싫어해서 하는 행동이라는 걸 저는 아주 잘 알고 있었죠. 아무래도 선생님부터 저를 싫어하니까 자연스럽게 반에 있는 애들 모두 저를 싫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나갈 때마다 야, 너 냄새나. 쌤이 너 냄새난다고 가까이 가지 말래 하면서 저를 소외시키기 시작했죠. 어린 나이에 저는 정말 큰 상처였어요. 그래서 누군가 제 옆을 지나가기만 해도 팬티에 오줌을 지릴 정도로 무척이나 무서워했고, 반에서 저도 모르게 오줌을 싸버리니까 애들이 저에 대한 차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더더욱 심해졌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또 아리고 너무나 고통스러웠어요. 왜 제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지 원망하면서 빨리 이 반을 탈출하고 싶다고 몇백 번이나 되뇌었습니다. 그렇게 초등학교 1학년이 지나가고 제가 다행히 그 선생님 반아이가 되지 않았어요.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4학년 때 다 다른 담임 선생님을 만나서 다행스럽게도 그 담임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저는 교회나 지역에서 주는 장학금을 받으면서 조금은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 아이들도 저를 뭐 엄청 좋아하지는 않아도 그래도 싫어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마음의 위안이 되었습니다. 남들이 내게 뭐라고 안 하니까 좋더라고요. 좋아하는 건 바라지도 않고 그저 그냥 나랑 함께 있어주길 바랐으니까요. 바라는 게 없으니까, 기대한 게 없으니까 만족도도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초등학교 5학년에 올라가고 나서 그 1학년 때 저를 무척이나 괴롭힌 선생님과 또 만나게 된 겁니다. 그 선생님은 저를 보자마자 너 여전하구나. 아직도 안 죽었니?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어처구니 없었지만 작은 반에서 학생과 선생님의 관계, 절대적으로 선생님이 우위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또다시 아이들의 맹목적인 선생님에 대한 충성, 그리고 그로 인한 왕따, 이런 것들을 겪기 싫어서 선생님 앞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입을 꼭 다물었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선생님은 저를 더 만만하게 보더라고요. 제가 그때 회장, 부회장 선거에 나갔을 때였어요. 아무래도 초등학교 3학년 이후로 급격하게 성적이 오른 저에게 친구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었고, 그래서 제가 조금은 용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작정하고 공부를 해서 이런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생각하고 폐지 줍는 곳에서 할머니가 주운 문제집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전교 200등이었던 제가 1등에서 3등을 하니까 학부모 사이에서 제 이야기가 나왔고 얘들도 저의 공부 비법을 궁금해서 저에게 관심을 주었거든요. 그런 영향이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반장 선거에서 뽑힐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장에 당선되면 부모님들이 와서 해야 할 게 많았던 거였어요. 저는 뭐 반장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항상 할머니는 몸이 아프고 폐지를 주어야 하니까 회장인 저만 부모님 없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몰랐어요. 저 빼고 다른 반장, 부반장 엄마들이 돈을 모아서 선생님들에게 우리 아이 잘 부탁한다고 촌지를 돌렸다는 것을요. 선생님이 제가 지나가는데 이유 없이 갑자기 머리를 손으로 팍 내리치는 겁니다. 복도에 지나가는 애들도 다 뒤를 돌아볼 정도로 큰 소리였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고개를 쳐들고 선생님을 쳐다보았고, 선생님은 넌 뭔데 주제도 모르고 반장으로 뽑힌 거니? 넌 선생님한테 뭐 준 것도 없으면서 생활기록부 이런 거 홀라당 좋게 쓰일 거라고 생각하는 거니? 어림도 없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눈치 없는 것들, 그리고 가난한 것들이야. 쥐뿔도 없는 것들이 아득바득 기어올라서 사람 살살 속을 긁어버리고. 난 그게 제일 싫어. 가난이 묻은 그 냄새도 싫어. 하면서 저를 힘껏 내리보고 가시더라고요. 그날 얼마나 서러웠는지 집에 가서 할머니 몰래 펑펑 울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잠을 자면서 잠꼬대를 했나 봐요. 하나님, 저는요, 왜 부모님 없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해요? 제가 반장이 되었는데 반장이 되면 인생이 좀 바뀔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저는요, 반장으로서 능력, 자격이 없대요. 이 세상에서 살 자격도 없고 촌지도 안 주니까 쓸데없는 존재라고 학교에서 나가주는 게 속편할 것 같다고 했어요. 나 이제 학교 가기 싫어요. 그냥 그만두고 싶은데 우리 할머니 때문에 너무 미안해서 하면서 잠결에 혼잣말을 한 거예요. 할머니가 그걸 듣고 충격에 빠져서 그 다음날 저 몰래 학교를 찾아가서 교무부장 선생님한테 제가 잠꼬대 하던 것을 말하고 담임 선생님과 면담을 한 겁니다. 담임 선생님은 할머니가 찾아와서 교무실을 깽판 놓으니까 뭐라 할 말도 없었고 그저 죄송하다고 고개를 꾸벅 숙여버리셨대요. 그때 절대로 저에게 이상한 말 안 하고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이후로 담임 선생님에게 모진 말이나 그런 것들을 안 당하게 되었어요. 교무부장 선생님도 찾아오셔서 내가 널 특별하게 더 관리했는데 미안하다. 그동안 학교 다니면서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컸겠니? 하면서 저에게 사과를 해주셨죠. 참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래도 학교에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그런 행복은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갑자기 저희 할머니가 쓰러지신 겁니다. 원체 연세가 많으셔서 항상 걱정이긴 했지만 여름에 폐지를 주우러 다니다가 일사병에 걸리시고 결국 골목에 쓰러져서 숨을 거둔 상태로 발견된 거였어요. 얼마나 슬프고 미친 듯이 고통스러웠는지 몰라요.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유일하게 나의 힘이 되는 할머니께서 내 곁을 떠나니까 무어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함과 두려움이 쏟아졌습니다. 소식을 들은 교무부장 선생님이 빈소에 찾아와서 상주 노릇까지 대신해 주시고 그 후로 제가 학교 잘 다닐 수 있게 이런저런 활동들과 프로그램들을 연계해 주셨어요. 혼자가 된 저를 위해서 제가 보금자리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게 동사무소 사회복지사와 연결도 해주셨고요. 그렇게 할머니가 돌아가신 1년 동안은 교무부장 선생님 덕분에 마음 추스리면서 잘 지낼 수 있었는데 문제는 그 부장님이 제가 다닌 학교에서 일한 지 5년이 넘어서 다음 해에 다른 학교로 발령을 받게 된 겁니다. 교무부장님이 떠나시면 제가 학교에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없게 되는 거였어요. 무척이나 무서웠고 어찌해야 할지 몰랐죠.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발을 동동 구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교무부장 선생님은 잘 지내야 한다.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라는 말을 저에게 남기고는 두둑한 돈봉투와 함께 떠나셨습니다. 이걸로 잘 버텨보라고 하면서 본인의 한 달치 월급을 저에게 주신 거였어요. 문제는 교무부장님이 떠나게 되니까 저를 악독하게 괴롭히던 담임 선생님이 부장 자리로 올라간 겁니다. 6학년 때 다행히 이 선생님의 반이 되진 않았지만 저를 지켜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선생님은 저를 다시 악독하게 괴롭혔어요. 제가 급식비 내는 걸 깜빡해서 밀린 적이 있었는데 저를 괴롭히는 그 선생님이 전교생이 다 듣는 방송으로 제가 급식비 안 냈다고 식충이라고 애들 다 급식비를 내는데 너만 안 내고 공짜로 밥 얻어먹는다고 이런 아이들이 없어져야지 니네들이 고기 반찬 하나라도 더 먹는 거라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 다 듣게 쩌렁쩌렁 말을 한 겁니다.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당연히 애들은 저를 노려보면서 너 때문에 우리 고기 반찬 하나도 못 먹게 생겼잖아 하면서 저를 막 욕했어요. 저는 진짜 딱 일주일 밀린 건데 돈 안 내고 밥 먹은 적 한 번도 없는데 하면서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이 제가 6학년 때 운동회에서 계주로 뛰었을 때 제가 3등이었던 저희 반을 1등으로 만들어 주었거든요.
겁나 열심히 뛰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은 저 때문에 자기네 반 애들이 1등을 하고 있었는데 3등으로 밀려났다고 하면서 운동장에서 계속해서 제 배를 발로 뻥뻥 깐 겁니다. 그때 제가 하혈을 할 정도로 엄청나게 심하게 두드려 맞게 되었고 그때 기억 때문에 제 초등학교 생활이 거의 악몽으로 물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그 후로 극심한 대인기피증 그리고 성인 남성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고 저는 하루하루 지내는 게 고통일 정도로 우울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버티다 보니까 초등학교 6학년 생활도 끝나게 되었고 그 악마의 손길에서 빠져나와 중학생이 되었어요. 정말 다행히도 초등학교에 올라갔을 때는 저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없었고 오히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안 좋은 환경에서도 제 일을 스스로 다 하니까 저에게 대단하다며 자기네들이 뭐 도와줄 거 없냐고 하면서 말을 거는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많았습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렇게 얼룩진 초등학교 생활을 중학교, 고등학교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희석하게 되었고 저는 제가 그토록 원하고 원하던 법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매 순간을 소외계층으로 살면서 서럽고 이유 모를 어른들의 속임수 때문에 되게 손해보면서 살았거든요. 가난하니까 어떻게든 저를 이용해서 뭐 하나라도 더 빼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 천지에 널려 있었습니다. 물론 좋은 사람들도 많았지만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싫어서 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법 공부를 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거의 10년간 대학을 향해서 달려온 제가 비로소 법대에 입학하게 되었을 때 하늘에 있는 할머니 생각에 눈물이 주르르 나더라고요. 할머니, 내가요, 더 열심히 살아서요, 우리처럼 힘들게 사는 사람들 도우면서 살게요. 하면서 제 마음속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제가 대학교 2학년이 되었을 때 사법고시에 응시하게 되었고 총 4년간의 시험기간 끝에 힘겹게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 무척이나 어렸죠. 일단 변호사가 되면 제 인생이 쓱쓱 풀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변호사가 되니까 현실이 더 와닿고 급여는 뭐 다른 여타 직장인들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수습 변호사라 해야 할 일 그리고 끝낼 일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것일 수도 있었지만요. 그렇게 일에 집중하면서 인생을 보내다 보니까 눈 떠보니까 저는 결혼 적령기를 훌쩍 보내버렸더라고요. 아, 어떡하지? 뭘 하다가 나는 결혼 시기를 놓친 거야 하면서 조금은 조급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나게 되었어요. 변호사 미팅 끝나고 힘든 마음에 근처 맥주집에 가서 독일 맥주 한 잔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거기에서 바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손님이 없는데 같이 이야기하고 싶네요. 제가 서비스 좀 드릴게요. 하면서 안주거리를 가지고 와서 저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안 그래도 외롭던 차에 누군가 저에게 다가오니까 저도 기분 좋았고 그 사람과 말이 물꼬를 트면서 이야기를 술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정말로 이 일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첫눈에 반한 적이 없는데 당신이 여기 들어오자마자 무슨 뒤에서 후광이 비치는 줄 알았다고, 너무나 신기한 경험이라고, 그래서 자신은 사실은 말수도 없는데 이렇게 말을 건 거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때 살짝 술도 들어가서 약간 취한 상태라서 그 남자의 이런 말을 듣고 얼굴이 발그레해졌고 좀 놀라서 말도 막 더듬었습니다. 그 남자는 제게 괜히 자기 때문에 불편한 거 아니냐고 하면서 말을 조심스럽게 건넸고 저는 아니라고 하면서 그 남자에게 말했어요. 나도 그쪽이 썩 나쁘진 않아요. 가끔 이렇게 이야기해봐요. 하면서 서로 연락처를 교환했어요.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이렇게 외로운 노처녀 변호사인 저는 술집에서 알바생으로 일하던 남자를 만나 뒤늦게 사랑을 하게 되었고 공부밖에 몰랐던 저는 그 누구보다 깊고 빠르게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이 내 가슴에 어떠한 상처를 남길지도 모른 채 스며들면서 그 늪에 빠진 거였죠. 그러다가 결국 그 남자가 저에게 평생을 함께 하자고 하면서 고백을 하게 되었고 저는 놀란 눈을 하며 정말이냐는 말과 함께 고백을 받아줬어요. 아무래도 가족 없이 살았던 저이니까 늘 누구에게 기대고 싶었고 마음을 주고 싶었고 영원하진 않더라도 오랫동안 사랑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다는 욕구가 가득 찼었거든요. 제가 청혼을 받은 사실을 로펌팀 사람들에게 말하자 그곳 사람들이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누구야? 신랑이 누군데? 같은 변호사야? 아, 진짜 궁금하다. 라고 하면서요. 저는 쭈뼛쭈뼛 거리다가 예비 신랑에 대해서 말을 해주었어요. 사람들이 하나같이 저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야, 미쳤어? 정신 차려! 너 이러면 안 돼! 어떻게 공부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진짜 미치겠네. 야, 그 남자는 아니야. 최변, 내가 소개팅 해줄게. 외롭다고 아무 남자 만나서 결혼하면 인생 꼬인다고. 그래, 최변, 진짜 직업도 일정하지 않고 이상한 헛짓거리 하는 남자를 왜 만나려고 해? 최변, 이건 아니지. 나도 진짜 반대야. 내가 오지랖 진짜 안 부리는 성격인데 이건 안 봐도 뻔한 결말이야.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하나같이 싹 다 저를 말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사랑에 빠지면 앞이고 뒤고 옆이고 하나도 안 보인다는 것을요. 저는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사랑은 진짜 찐사랑이라고 하면서 주변의 말들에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하면서 결혼을 진행한 겁니다. 남들이 미쳤다고 저에게 손가락질할 정도였어요. 최변이 공부만 하다가 머리가 돌아버린 것 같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저 혼자 들떠서 이런저런 것들을 알아보고 있을 때 상견례 날짜가 잡히게 되었어요.
그날 처음 시부모님을 뵐 예정이었고 저는 무척이나 콩닥거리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제가 직업은 뭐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뭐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래도 고아랑 비슷한 가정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결혼하기 전에 그런 것들을 다 밝혀야 하니까 위축되고 또 마음에 걸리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예쁜 새 옷을 사고 또 가서 할 말도 생각하고 있을 때 시간이 흘러서 상견례 날짜가 오게 되었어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그 상견례 장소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긴장이 되어서 일찍 도착해 있었어요. 몇십 분이 지나니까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순간 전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그 사람의 정체는 제가 그토록 혐오하고 너무나 싫어했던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담임, 그러니까 예비 시모는 저를 못 알아보는 듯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에게 저 모르시겠어요? 라고 하자 그 사람은 아니 너는 며느리가 될 아이가 시아버지가 될 사람한테 뭐? 저가 뭐니 저가? 라고 하더라고요. 남친이 자기야 무슨 말버릇이야 우리 아빠한테 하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진 저는 저 최지연이에요. 용신초등학교에서 저를 미친 듯이 괴롭히고 촌지 안 줬다고 급식비 안 냈다고 저를 구렁텅이로 빠뜨렸던 사람이 그쪽 아닌가요? 제가 하혈을 할 때까지 저를 무진장 패버리고 계주에서 이겼다고 자기네 반 애들 졌다고 저를 두들겨 팼던 그 선생이요! 라고 하자 그 선생님 얼굴이 뻘개져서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난 옛날 일이라서 기억 안 난다. 얘 아들아, 이딴 고아의 독한 년이랑 결혼하지 마. 라고 하자 제 남친은 아빠, 나 이 여자 아니면 안 돼. 그리고 내 주제에 이런 잘난 여자를 또 어디서 만나? 아, 진짜 아빠! 라며 작은 소리로 말하는 겁니다. 그때 저는 와장창 그 남자에 대한 도깨비 감투 같던 콩깍지가 싹 벗겨졌어요. 내가 미쳤다고 이놈이랑 왜 결혼을 한다고 했던 건지 화가 불끓어 올랐고 저는 그간 쌓였던 서러움을 그 자리에서 다다다닥 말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 초교 시절이 다 얼룩져 버렸는데 모른다고? 진짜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가 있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진짜 쓰레기야, 당신은 쓰레기라고! 난 부모 없이 할머니 손에서 자라서 변호사까지 되었는데 그렇게 급다지던 당신 아들은 이 나이 먹도록 알바 인생 전전하며 살고 있네. 참 안타깝다. 니네 부자 지옥에나 떨어져서 살아. 라고 말한 순간 그 담임이 그래, 내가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이래서 가난한 집안 출신 애들은 상대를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너나 나가 죽어라. 내가 그때 네 뺨을 못 때린 게 아주 한이야! 하면서 제 머리채를 잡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누구예요? 저 변호사잖아요. 항상 증거에 근거한 판단을 하다 보니까 매일 주머니에는 녹음기가 켜져 있었고, 그래서 저는 그 선생의 행동에 다 따박따박 대꾸해서 말했습니다. 폭행죄, 모욕죄 고소장 갈 거니까 딱 기다리시고요. 민사소송도 야무지게 해서 소송 바꿔가며 아주 고약하게 제가 괴롭혀 드릴게요. 아셨죠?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소한다는 이야기에 그 초등학교 선생님은 바르르 떨면서 갑자기 입을 꾹 다물더라고요. 옆에서 제 남친이 "아, 당신 왜 그래? 라고 저에게 물었습니다. 네 아빠가 날 미친 듯이 괴롭힌 그 선생 중 한 명이었어. 이 사실을 안 이상 난 더 이상 당신이랑 미래를 기약할 수 없어. 알겠지? 그리고 너는 남한테 들러붙어서 기생충처럼 뭐 빨아먹을 생각하지 말고 네 인생 살아. 너 같은 놈 내가 진작에 떨쳐내지 못하고 결혼까지 생각한 게 너무나 바보 같다 하면서 바로 선을 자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검찰청으로 가서 직고소를 했어요. 바로 경찰 통해서 가지 않고 검찰로 가서 빼도 박도 못하게 수사가 진행되게 만든 거였죠. 그리고 제 주머니 속에 있었던 그 녹음기를 증거로 제출했고요. 그런데 웃긴 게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 이미 폭행죄로 집행유예 기간이더라고요. 교사 생활하다가 체벌하던 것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대거 신고를 했고, 그 때문에 거의 쫓겨나다시피 교직에서 물러나서 학원에서 일하다가 거기서 선생님들끼리 싸움이 났는데 주먹을 휘둘러서 고소를 당하게 된 거였죠. 그런데 징역형 집행유예 과정 중에 또 손을 뻗어서 저의 뺨을 날리려고 했으니 인생 끝난 거죠. 그날 바로 그 초등학교 선생님은 구속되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에서 초범이 폭행하면 거의 뭐 아주 가벼운 벌금형이 전부거든요. 어떤 판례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형사소송으로 해서 선생에게 복수한다 이런 생각도 안 하고 민사 쪽으로 가서 아주 괴롭혀야지 했는데 하늘이 도운 건지 바로 감옥에 가게 된 거였죠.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요. 제 이야기를 들은 로펌 사람들은 파혼하길 너무 잘했다고, 진짜 이제야 정신 차린 거냐고, 우리가 자기 민사소송 다 도와주고 그런 개념 없는 담탱이 복수해주겠다고 말해줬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진짜 든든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그 선생에게 정신적 피해 보상으로 1,000만 원 가까운 민사소송을 걸었고요. 모욕죄도 함께 고소 때렸죠. 그 선생님 퇴직금도 싹 다 날리고 빈털터리였는데 고소까지 들어와서 지금 거의 반폐인 상태로 미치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 남편이 될 뻔한 그놈은 자기 아빠를 이렇게 만든 저에게 복수한다고 개짓거리를 준비하다가 저에게 딱 걸려서 바로 제가 또 고소해줬네요. 접근금지 신청까지 하고요. 그렇게 통쾌한 복수를 하고 저는 로펌 사람들이 소개해준 한 남자와 연이다 결혼에 골인하게 됐고 다른 여자들과 다를 것 없이 평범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그 사건이 생기고 한 2년 뒤였나? 갑자기 제 동기 변호사 중에 국선일을 도맡아 하는 애가 있는데 걔가 갑자기 저에게 그러는 겁니다. 나 이번에 진짜 대박 사건 봤다지 뭐야? 부자가 쌍으로 폭행당해서 거의 몇 달을 입원하게 됐어. 그런데 이게 좀 웃긴 사건인데 해당 피해자가 예전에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였더라고. 아휴, 저는 친구에게 그게 무슨 소린데? 자세히 좀 말해봐 라고 했더니, 아니 그러니까 10여 년 전에 이번 사건 피해자가 선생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선생을 하면서 촌지 안 주는 한 명을 무진장 괴롭히고 애들 시켜서 왕따 당하게 하고 그랬나 봐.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그때 초등학생이던 사람이 몸도 엄청 키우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 담임이랑 술자리에서 딱 마주친 거지. 그때 그 피해자가 잔뜩 먹은 상태였고 거의 인사불성인 상황에서 자기를 괴롭혔던 선생을 만나게 되니까 니놈한테 내가 복수하려고 몸 키우고 딱 기다렸다고 피떡 만들어준다고 하면서 얼굴이랑 몸뚱이를 냅다 때렸대. 근데 그때 낭심도 팍 하고 터졌다나 뭐. 그래서 불구 가깝게 되고 이빨도 맹구처럼 두 개 다 빠지고 나이 60 넘어서 지 초등학교 제자한테 두드려 맞은 거지. 아들도 겁나게 얻어 터지고 대박이지 않냐? 이런 사건 들어오면 솔직히 아무리 내가 변호사라도 변호하기 싫다 라고 하면서 저에게 말하는 겁니다. 저는 설마 그 피해자 이름이 땡땡땡이냐고 묻자 제 친구는 헐? 어떻게 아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를 괴롭힌 그 선생이 또 다른 아이를 예전에 괴롭힌 거였어요. 진짜 내가 시원하게 복수한 줄 알았는데 남이 나를 대신해서 또 통쾌하게 이렇게 짜릿하게 복수해주네. 대박이다. 난 진짜 법으로 그놈을 아주 아작내버리고 다른 사람은 법보다 주먹이 가까이 있으니까 주먹으로 그놈을 아작내버렸구나 하면서 그 소식을 듣고 거의 10년 묵은 체중이 싹 내려갈 정도로 무척이나 기쁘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친구 말로는 다행히 그 가해자가 술을 너무 먹어서 인사불성에다가 초범이라서 벌금으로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건 하늘이 도와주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전 초등학교 선생에 대한 복수를 시원하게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게 뭐냐면요. 진짜 착하게 살아야지 못되게 살면 분명히 어떤 예를 통해서든 보복당하게 되어 있고 벌을 받게 된다고요. 그 초등학교 선생은 학생들이 자기를 기억할 줄은 꿈에도 몰랐겠죠. 저는 그래서 기쁩니다. 진짜 그 초등학교 선생한테 인과응보가 뭔지, 얘는 이, 눈에는 눈, 나에게는 사필귀정이라는 교훈을 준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나이대 되는 분들은 촌지, 급식비, 부모님 직업 이런 걸로 엄청 차별을 많이 받으셨던 기억이 있는 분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요. 잊혀지지 않을 것 같은 상처들이 결국엔 다 흩어져서 잊혀지게 되었고 이제 마음 편하게 하루하루를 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결국 구렁텅이에 빠지고 지옥 불구덩이에 들어간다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오늘도 착하게 살아보려고요. 악한 그런 놈들 때문에 악하게 살기에는 내 인생이 아깝잖아요. 여러분들, 사람한테 받은 상처들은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우리 모두 손잡고 행복하고 서로 위하면서 따뜻하게 살자고요. 그럼 저의 이야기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날이 추운데 몸 조심하시고요. 항상 아프지 마시고 그렇게 자기를 돌보면서 살아봐요. 그럼 여기서 사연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